안녕하세요. 우리집에의사가산다 심우진원장입니다. 오랜만에 뵙는데요. 오늘은 댓글 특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댓글 보니까 가시에 대한 질문이 제일 많으셔서 오늘은 가시 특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생선이죠? 생선인데, 생선에 보시면은 보통 환자분들 걸리는 건 이쪽은 잘 안 걸려요. 안 걸리는데 내장을 둘러싼 이쪽, 사람으로 말한 갈비뼈 쪽, 이쪽이 많이 걸리거든요. 생선을 드실 때는 세 가지가 중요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급하게 드시지 말 것, 두 번째 밥에 얹어 먹지 말 것. 밥에 얹어 드시면 밥에 얹어 가니까 우리가 약 먹을 때 물 먹어서 이게 목에 구역 반응, 이물질 넘어가는 걸 감지해서 뱉어내려고 하는 감지 반응을 속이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밥에 얹어 먹으면 가시도 넘어가 버리죠. 우리가 머리카락만 삼켜도 막 안 넘어가잖아요. 근데 물 마시면서 넘어가면 넘어가거든요. 똑같아요. 생선 있잖아요. 딱 따끈따끈한 밥에다가 한 쌀밥에다가 이렇게 잘 익은 생선 한 점 올려 먹으면 되게 맛있죠. 하지만 가시 잘 걸리신 분들은 그걸 그렇게 드시지 말고 밥 따로 생선 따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여기 이쪽 내장 주변 음식 그쪽 생선살을 발라서 드실 때는 이렇게 젓가락으로 한 두어 번 다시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드시는 게 좋아요. 첫 번째 댓글은 팔도광사님께서 하셨는데, 보형 이빨을 끼워놨다 밥 먹으면서 목으로 넘어갔는데 변으로 나오나요? 어떡해요 이거. 치과 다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다시 하셔야 되니까. 근데 이게 변으로 나옵니다. 대부분 나오는데 큰 이빨 같은 경우 사이즈를 안 재보셔서 모르겠는데 큰 이빨 같은 경우는 이제 나오는 걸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벌써 나왔겠지만 이렇게 엑스레이를 찍어 보면은 금속 물질이 있으니까 배에 있는지 없는지 배에 그냥 가까운 외과 가셔가지고 엑스레이 찍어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바보님께서 댓글은 어제 갈치 먹다 가시가 걸렸어요. 다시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요. 병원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서. 아이고, 어떡해요. 너무 늦게 갔네. 이건 좀 어떻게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게 왜냐면 가시라는 게 그래요. 보시면 자, 이거 보이시잖아요. 여기 이거 보이시죠? 가시가 이렇게 얕게 걸렸는데 가시 꼬다리가 있어요. 이런 게 있으면은 뭘 먹으면 단단한 밥이나 김치 같은 거 먹어도 그냥 걸려서 휙 넘어가겠죠. 그런데 이렇게 깊게 박혀서 살짝 나온 경우에 아무리 꼬다리가 있어도 잘 안 넘어갑니다. 이런 경우는 와서 빼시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다음 이제 GHI님께서 올리신 글인데, 브이콘이랑 과자를 먹다가 부스러기가 잘못 넘어간 것 같아요. 침 삼킬 때 걸리적거려 통증도 살짝 있어요. 그대로 자도 별일 없겠죠? 너무 무섭네요. 부스러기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목에서 브이콘이 녹나요? 그냥 자도 되는 거겠죠? 네. 브이콘이 뭔지 몰랐어요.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는데 이렇게 우리가 많이 먹던 그 단단한 옥수수를 이렇게 압착해가지고 튀긴 유탕 스낵류죠, 이거. 근데 이거 결국 물에 넣으면 녹습니다. 점막은 점액이 나오니까 결국 녹아서 없어져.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냥 주무셔도 될 것 같은데 양치질을 하고 주무십시오. 구메타몽님께서 하셨는데, 저는 가시가 걸렸는데 김치 먹어서 가시가 빠졌어요. 다행이세요. 정말 운이 좋으셨고요. 아까 처음 말씀드린 그런 케이스 같아요. 이런 경우는 이제 사실은 그래요. 사람들이 살다 보면 운칠기삼이라고 하잖아요. 운이 정말 많은 걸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라백님께서 저 손톱을 입으로 뜯는 습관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걸렸어요. 다른 영상 보니까 만약 더 깊숙이 걸리고 일주일 동안 방치하면 병 생긴다는데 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가시도 손톱도 있는데, 이 손톱은 웬만하면 깊게 박히진 잘 않아요. 박히진 않고, 박힌다 하더라도 얘는 사실은 우리 몸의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백혈구가 와서 처리하는 경우도 많고, 사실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기철님, 병원에 갔는데 가시가 없다고 하는데 저는 오른쪽 목 윗부분이 아팠는데 다음날 왼쪽 편도나 목 위쪽이 자꾸 쑤시는데 어떡하죠? 이제 물론 가시가 아주 작은 경우는 안 보일 수도 있고 박혀버려서 묻힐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 대부분은 이제 옆에 임파선이 그 인두에 깔려 있거든요. 얘네들이 거기 들어있는 백혈구들이 이제 해결하는 경우도 많고, 그냥 남아서 이제 육아종처럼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별로 없고요. 그런 경우보다는 이제 우연의 일치로 인두 감염, 편도 감염이 아주 국소적으로 좁게 오는 분들이 있어요. 또는 구내염처럼 살짝 초기에 갈라지는 경우인데, 그게 이제 가시가 넘어가다 보니까 그 배나무 밭에서 갓끈을 고쳐매지 말라는 그런 옛날 속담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연의 일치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건 이제 심하지 않다면은 몸의 면역 기능이 감염이나 이런 걸 해결할 거예요. 근데 많이 불편하시다면 병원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어떤 분께서 결국 병원 가라는 얘기 아니에요 써놓으신 분도 있어요. 근데 결국 병원 가라가 아니라 이것저것 시도해 보시다 안 되면 오시는 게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가시 영상에 댓글들을 올려주신 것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요. 가시 꼭 아니더라도 많은 다른 영상들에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십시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